얘들아 미안해. 내가 치카를 하느라고 3분은 좀 짧을 수 있어. 또 꺼졌네. 난 꺼진 줄 몰랐어. <laughs> 그럼 컵케이크로 가자. 컵케이크 지나갔다. 그래서 내가 준비해서 수많은 컵케이크를 만들어볼게. 바로 핑크 컵케이크. 여기서 몇 번이지? 두 번. 이게 딱 맞게 해야지. 오, 핑크색이네. 이렇게 생크림은 두 번째. 우와, 진짜. 바로 핑 닮았다. 어? 토핑은 다 마음대로 해야겠어요. 토핑은 그냥 이걸로 하자. 저장 못해요. 다 녹았었어요. 짜잔. 맛있겠죠? Crunch, crunch. Crunch, crunch. Crunch, crunch. Crunch, crunch. 이야, 잘 먹었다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딴따란딴딴. 젤로 해볼까? 뒤에서 한번 오! 잠시만. 여기를 처음부터 해야 할 것 같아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뒤에서 한번. 오, 오, 오! 진짜 예뻐. 여기 딱 맞는 걸 골라야지. 딱 맞는 걸 찾았어, 얘들아. 그래서 똑같이 할까? 그래, 똑같이 하자, 똑같이. 이야! 어, 지나갔다. 네, 신기하다. 그래도 아, 귀여워. 이야! Crunch, crunch! Crunch, crunch! Crunch, crunch! Crunch, crunch! 다 먹었다. 이제 유니콘 컵케이크를 만들어 볼게. 이건 그대로 어디 자, 생크림을 바꿔야 할 것 같아. 그리고 토핑은 유니콘. 아, 이 토핑이 아닌데. 이거. 자, 다시. 오, 됐다. 맛있겠다. 초점이 왜 이렇게. Crunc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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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unch. 너무 맛있어, 얘들아. 너희들도 먹어봐. 티니하트윙도 뺏고 말겠어, 통통. 안 돼. No. 오케이, 이제 세 개를 만들어주니까 배경을 바꿔야겠어요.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티니핑은 누구인가요? 혹시 하츄핑? 그쵸, 하츄핑을 좋아하죠. 저도 하츄핑 좋아해요. 저도 하츄핑 좋아해요. 우와, 이제 아쉽게도 맞춰야 할 시간이에요. 그래서 1부, 2부, 3부 힘들게 찍어 끌게요. 예, 꺼졌다. 날개도 작다요. 아쉽게도 이렇게 티니핑들이랑 같이 놀았는데 이 로얄핑들은 다 다쳐가지고 띠용띠용 병원실로 갔어요. 그래가지고 큐브 속 안에서 웅크리고 있었대요. 큐브 속 안으로 우와 야야야 다 아프대요. 안 돼, 아파. 왜 다 아프니? 다쳤다 츄. 해핑핑 다른데 왜 이러졌죠? 그러게요. <laughs> 뭐야? 바로 핑 물고 남는 마지막 타타핑까지 나오면 우린 이제 헤어져야 할 시간이에요. 죄송하지만 오늘도 진짜 진짜 재밌었어요. 그래서 타타핑 뚜껑이 맨날 열려요. 자, 오늘은 해핑, 악동핑, 악동핑 안 보이네. 악동핑, 꺼꿀핑, 베베핑, 베베핑, 모야핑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어때? 오늘도 재밌었지? 해핑, 악동핑, 꺼꿀핑, 베베핑, 모야핑 잊지 말아줘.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놀이로 만나. 이제 안녕. 구독, 좋아요.